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미스트롯2 토크 콘서트에서 김다현 양이 박선주 마스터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 눈물을 펑펑 쏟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촬영장에서 무슨 이야기를 들었길래 이토록 서럽게 운 것인지, 또 과연 박선주 마스터의 해명은 진심을 다해 말했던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번 미스트롯2 토크 콘서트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었던 마스터에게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코너가 마련되어 마스터들에게 그동안 하지 못했던 그리고 꼭 하고 싶었던 말들을 익명으로 털어놓았는데요.
왜 그러셨어요?
그렇죠. 이 안에 쭉 있는데 아우야.
진짜 떨린다.
그동안 박선주 마스터는 마스터들 중 쓴소리를 가장 많이 남겼으며 누구에게는 혹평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편애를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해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기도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방송에서 스스로도 굉장히 난감해하는 모습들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박선주 마스터님에게.
아니, 앉아도 돼요. 앉아도 돼요.
야, 박선주 마스터님.
서서 드릴게요, 서서.
섭섭합니다.
와, 섭섭 나.
특히 가장 마음에 걸렸던 심사평을 꼽으라는 질문에 김다현 양을 콕 집어 해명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 와중에 김다현 양은 눈물을 펑펑 쏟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 미쳤었나 봐요. 그냥 저는 그냥 형이 다 미쳤다고 하고. <laughs> 형이 다 미쳤다고 하고. <laughs> 다현이 양한테 제가 좀 한번 심사평을 약간 이렇게 했는데 그런 심사평도 조금 제가 미안했던 것 같고, 진짜 그때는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김다현 양은 미스트롯2 경연 동안 유독 박선주 마스터에게 쓴소리를 많이 들었던 참가자였는데요.
뭐 아무리 흠잡으려도 흠잡을 수 없는 무대인데 왜 나는 그래서 뭐가 더 보고 싶지? 하트를 못 누르고 막 이러는 게 그때가 제일 곤란했던 것 같아요. 진짜 식은땀이 철철철 흘렀던 것 같아요. 사실은 뭘 점수를 뭘 주고 한다는 자체 또 하트를 못 누르고 막 이러는 게.
근데 우리 다현이가 굉장히 예의 바른 친구여서 이렇게 박선주 마스터가 이런 얘기하면 보통 아니에요 할 텐데.
어린 나이에 그런 모진 말들이 마음의 상처로 다가왔던 것이 고스란히 느껴져 시청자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속상했죠? 속상했죠?
다현이.
죄송합니다.
네. 아니, 아니에요.
지금은 모든 경연이 끝난 만큼 박선주 마스터는 김다현 양에게 진심 어린 위로와 조언을 건네며 미안하다는 말을 덧붙이기도 했는데요. 모쪼록 아직 어린 소녀에게 지난 경연들을 소화하는 데 있어서 상처로 남았던 부분들이 있었다면 이번 방송을 통해 말끔히 씻어버리고 한 단계 더 성숙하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왜 눈물이 났어요?
이렇게 또 말해주셔가지고 위로가 돼가지고.
그랬구나.
사실 그때 조금 속상하긴 했었는데.
다현아 선생님도 마음이 너무너무너무 불편했었어.
예. 아, 근데 장윤정 씨.